습니다. 그 생태계에서의 구조는 수직적인 구조를 우리가 예를 들었었죠. 생태계 피라미드, 수직적인 구조예요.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처럼. 그렇지만은 경관에서는 생태학 플러스 지리학을 우리가 그 개념적으로 추가했다고 했죠. 수직적인 관계와 수평적인 관계 두 가지 관계를 우리가 함께 생각해 봐야 할 그런 내용인데, 여기 수직적인 구조를 하나의 경관 단위로 보고 이질적인 경관 단위의 상호관계 이런 것들을 비교한다면은 single large, 그 커다란 patch는 안정성이다. Several small은 다양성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지난번에 생태계 그 원리 중에 안전성, 다양성, 순환성, 또 자연성 이런 것들을 갖고 안전성, 순환성, 자연성, 다양성 그래가지고 한마디로 그냥 우리가 외우기 쉽게 하려면 안순자다 이렇게 해서 생태계의 그 원리를 우리가 그 첫 시간에 배웠던 것 같은데, 그 경관에서는 single large는 안정하다, several small은 다양하다. 먼저 그 single large의 안정성을 한번 본다면은 장점, 앞에 간략히 설명이 되어 있었는데 여기서는 표로 장점과 단점 그리고 어디에 적용을 할 것인가 이렇게 구별을 해놨어요. Single large에서는 장점이 당연히 핵심종을 보호한다. 내부 개체군 유지한다. 내부 종 보호한다. 그리고 피난처가 될 수 있다. 면적이 넓으니까요. 저기 그 several small 같은 경우 면적이 좁은 경우 위기가 닥쳐올 경우에 피난할 space가 별로 없겠죠. 그리고 장점 중에 하나, 메타 개체군을 유지한다. 메타 개체군은 유전자 교류를 이동할 수 있는, 교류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성격을 띠고 있다. 그리고 민간종을 관리하기가 용이하다. 그리고 저기 several small은 생태계 다양성 증진한다. 앞에 나왔던 주연부가 증가한다. 왜 그렇다 그랬죠? 그 두 가지 생태계가 만난다. 육상 생태계, 수상 생태계 이런 것들이 만나기 때문에 생물 다양성 그리고 그 다양한 서식 환경을 유지한다. 그리고 또 질병을 차단한다. 그 수상 생태계와 육상 생태계가 만나고 있으니까 수상 생태계에서 그 번식하는 질병 혹은 육상 생태계에서 번식하는 질병, 장점으로는 이런 것들을 차단할 수 있다. 그런데 또 생물 다양성으로 따지자면 그러한 질병도 또 너무 많이 그 혼재할 수 있는 우려도 있다. 그래서 아무튼 그 주연부의 증가에 따라서는 긍정적인 효과, 부정적인 효과 이런 것도 생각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그런 얘기 하고 싶고요. 그리고 단점이라는 것은 질병 유입 시 취약하다. 여기 뭐 피난처로서는 장점이라고 했지만은 또 그 커다란 하나의 그 조각이므로 또 뭐 육상 생태계, 수상 생태계 이런 것들을 그 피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유입 시 질병이 유입 시에는 그 보호할 수 있는 그 대책이 어렵다. 그리고 적용은 종을 공급할 수 있다. 그리고 보호구역이 있다. 그리고 종 공급이라는 내용은 우리가 그 corridor의 기능에 대해서도 종 공급에 대한 그 기능이 나와 있으니까 그때 종 공급원, 공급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그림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또 저기 그 several small의 단점은 내부 핵심종이 그 우려될 수 있다. 그리고 그 적용은 어디 하는가? 징검다리 통로, 육상 생태계, 수상 생태계 징검다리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이주나 전파를 하는데 그 이주시키거나 전파, 뭐 질병이라든가 기타 그런 재해들을 이주시키는데, 그리고 아니면은 또 저기 그 질병을 전파하는데 어떻게 그 차단할 것인가 이런 거에 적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있다. 그리고 이번에는 그 패치의 기능에 대해서 거리와 면적에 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 거리와 면적에 관한 얘기는 상당히 중요한 얘기예요. 그리고 도서생물지리학이라는 말이 있어요. 도서라는 것은 섬이죠. 그리고 그 섬에서의 생물과 지리, 섬에서의 그 경관과 그 연결 지을 수 있는데, 거리는 가까울수록 면적은 클수록 종의 이입이 증가할 수 있다. 그리고 다양성도 증가하기 때문에 멸종 가능성이 적음. 말로만 보면은 크게 그 빨리 이해가 안 올 수 있지만은 거리가 가까울수록 우리가 생물종을 그 공급하기 그 쉽다. 쉽죠? 당연히 이해가죠. 그리고 면적이 크면 클수록 그 이입종이 증가한다. 그래서 당연히 생물 다양성을 증가하고 멸종의 가능성이 적을 것이다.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도서생물 지리설 요 그림을 하나 넣어놨어요. 새로 경관생태학 보충자료 해놓은 그러한 내용에서 그 생물종이라는 것은 가로축에다 넣어놨어요. 그리고 세로축의 왼쪽에는 이입률을 넣어놨는데 이입률에 대해서는 생물 종수로 치자면 당연히 종수가 적겠죠. 그리고 그 멸종률에 대해서는 그 종수로 치자면은 그 생물 다양성이 높을 것이다. 그 높은 쪽에다가 멸종률 여기, 그리고 작은 쪽에다가 일단 이입률, 이렇게 커다랗게 그림을 그려봤어요. 이입률, 멸종률, 가로축에 생물 종수 이렇게 넣어놨고요. 그리고 첫 번째로 여기 그림 보면은 1번으로 돼 있죠. 1번은 여기는 작은 섬이에요. 그리고 작은 섬이고 또 저기 2번은 또 뭐예요? 요거는 2번 이렇게 해서 가까운 섬, 그리고 3번은 또 작은 섬, 그리고 저기 4번은 또 가까운 섬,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서 보면은 여기 그 1번이라는 것은 먼 섬과 작은 섬, 그리고 2번이라는 것은 가까운 섬과 그리고 또 작은 섬, 그리고 3번은 여기는 뭐예요? 가까운 섬과 또 여기 3번에서는 가까운 섬과 또 작은 섬, 그리고 4번에 대해서는 큰 섬과 또 큰 섬과 가까운 섬, 이렇게 커다랗게 얘기를 해놨어요. 일단 여러분들 그 혼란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는 먼저 먼 섬, 가까운 섬, 요거는 거리에 대한 상황이죠. 그리고 큰 섬과 작은 섬, 이것은 면적에 관한 사항이죠. 도서생물 지리설이라는 것은 거리가 가까웠고 면적이 클수록 이입종이 증가한다. 여기 거리가 가까워요. 그리고 면적이 크다. 면적이 크다. 가까운 섬과 큰 섬 만났어요. 여기 4번이 됐죠. 요것이 바로 생물 종수, 생물 다양성이 가장 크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빠르겠고, 그리고 1번 한번 볼게요. 1번인 경우에는 거리가 어떻게 됐어요? 거리가 멀죠. 여기 멀죠. 그리고 또 그 면적은 어떻게 됐어요? 작은 섬이죠. 거리가 멀고 작은 경우가 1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생물 종수가 가장 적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만나는 점들을 연결을 해봤더니 당연히 생물 다양성이 가장 큰 경우는 거리는 가깝고, 거리는 가깝고 또 저기 여기 가까운 섬이죠. 그리고 가깝고 클수록 생물 다양성이 넓다. 그리고 반대로 또 그 거리가 멀고 면적이 작을수록 생물 다양성이 적다. 1번. 이렇게 해서 생물 다양성으로 치자면 4번이 가장 크고 그 다음 3번, 그 다음 2번 이렇게 우리가 도서생물 지리서를 포함을 하게 되겠죠. 요 3번, 4번은 2번, 3번은 여러분들이 또 경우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도 있는 경우인데요. 일단 1번, 4번에 중점을 두고 여러분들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그리고 나중에라도 시험에 혹시 도서생물 지리서를 뭐 그 그래프로 나타내시오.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이입률, 멸종률, 그리고 종수하고 가까운 섬, 먼 섬, 거리에 관한 사항, 그리고 작은 섬, 큰 섬 이렇게 해놓고 또 여기 그 거리와 면적에 따른 생물종의 다양성 이런 것들을 표시를 하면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입률, 그리고 여기 가까운 섬, 그리고 작은 섬, 멸종률 이렇게 제일 위에 그 표시해 놓은 그러한 상태를 여러분들 그냥 우리가 어차피 시험도 봐야 하니까 외울 수 있는 팁을 하나 드릴게요. 여기 이입률, 가까운 섬, 작은 섬, 멸종률 요거 차례대로 외워두세요. 그래가지고 더 쉽게 외우려면 이, 가, 작, 멸 이렇게 해놓고 커다란 그림을 한번 한다면은 그린다면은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고 그림 그릴 수 있고, 그리고 또 거리가 아무튼 결론은 거리가 가까울수록 면적이 클수록 그리고 생물 다양성이 증가한다. 이러한 원리가 도서생물 지리설이에요. 아무튼 이 그림은 그 대면 수업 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할 것이고, 또 그 지금 그 칠판 사정이 좋지 않아서 그런데 이 도서 생물 지리서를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또 다른 그림이 있어요. 다시 한번 그 그림 그리면서 설명을 할까 하는데 말 나온 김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 그림이 근간으로 되겠지만 도서생물 지리설 다시 한번 더 쉽게 설명을 한다면 우리나라 지도라고 생각해요. 이거를 그리고 여기 뭐 제주도가 만약에 여기 있다면 이거 섬이에요. 도서가 섬이죠. 섬하고 대륙하고 어떤 관계가 있나? 여기 가까운 섬이 있죠. 그리고 또 여기 가까운 섬이 있고, 그리고 먼 섬이 있어요. 그리고 또 이거는 가까우면서도 크죠. 그리고 이거는 멀고 작아요. 이런 경우만 해도 당연히 가깝고 먼 섬이 그 생물 다양성이 그 풍부하다. 그리고 멀고 작은 섬은 생물 다양성이 작을 것이다. 이렇게 해서 설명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한층 더 이해가 빠를 것 같아서 잠깐 그림을 그려보았어요. 그래서 도서생물 지리설 얘기 끝났고요. 그 다음은 이번에는 패치의 연결성에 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연결이 적고 고립될수록 멸종이 증가한다. 연결이 작다. 그리고 고립될수록 그 멸종은 증가한다. 그리고 이번에는 패치의 숫자에 관해서 얘기를 할게요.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종풍부도는 증가하겠죠. 그리고 수가 감소하면 생물종도 감소하고 다양성도 감소해요. 우리가 전 자료에서는 거리하고 면적에 관해서만 얘기를 했죠. 이번에는 연결성과 패치의 숫자 그리고 모양에까지 얘기를 한다면은 모양이 원형일 경우, 그리고 굴곡형일 경우, 그리고 또 뭐 원형, 굴곡형 이렇게 두 가지만 본다면은 원형은 핵심 구역을 이동할 수 있다. 그리고 굴곡형은 둘레 길이가 죄송합니다. 아우터가 나서 많아져 그 바탕과 여기 상호작용이 활발합니다. 이거는 저기 다시 그 수정해 넣을게요. 새로 만든 자료라. 그런데 굴곡형은 둘이 길레가 많아서 바탕과 상호작용이 이루어진다. 빨간색으로 원형하고 굴곡형 넣어놨어요. 여기 보면은 원형에 대해서는 핵심 구역을 이동할 수 있다. 그리고 굴곡형 둘레 길이가 원보다 둘레 길이가 많아지죠. 그리고 그럴 때는 매트릭스 바탕과 상호작용이 활발해질 수 있다.
그리고 경관 조각의 이상적인 배치, 드디어 다이아몬드 이론이 나왔는데 다이아몬드 그림 이론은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 정도를 표시를 해놨어요. 그런데 그 이론의 근간이 되는 것은 크기는 클수록 좋다. 그리고 형태는 둥근 것, 그리고 또 밀집된 것, 굴곡형, 그리고 거리는 가까울수록 연결될수록 바람직하다. 거리와 또 그 면적에 관한 얘기는 도서생물 지리설에서도 설명을 했는데 여기서는 형태까지 포함한 그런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여기 그림 한번 보면은 그 제일 처음에 그 나온 것은 어떤 것은 바람직하다, 어떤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그리고 비고 그 설명사항을 넣어놨는데 하나씩 볼게요. 저기 그 면적이 넓은 것, 작은 것, 넓은 게 바람직해요. 그리고 아까 여기 single or large 했을 때 라지에 해당되는 것이죠. 그리고 큰 것이 하나 있는 경우 작은 게 여러 개 있는 것보다 바람직하지 않은. 그런데 지금 얘기한 것들은 그 다이아몬드 이론이고, 그리고 이 그 생태계 건강 이 강의 중에 학생들 가끔씩 질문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이렇다고 그러는데 이거는 왜 아니에요? 그런데 아까 그 주요 효과에서도 긍정적인 효과, 부정적인 효과 두 가지 다 그 적용을 할 수가 있다 그랬잖아요. Case by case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큰 거 하나가 제일 좋다. 그리고 아무튼 작은 거 여러 가지도 좋다. 다 나름대로의 장점, 단점. 우리 키 큰 사람, 작은 사람 다 장점, 단점이 있잖아요. 뭐 저기 그런 경우처럼 어떤 것이 바람직하고 바람직하지 않은 경우 그 다이아몬드라는 사람이 만들어낸 이론에 입각한 거니까 이것은 반드시 좋다. 이것은 반드시 무슨 얘기냐. 그 이론에 불과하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나름대로 뭐라 그랬죠? 환경 생태학의 가장 그 중요한 근간은 큰 패치와 작은 패치의 이상적인 그 배치, 이런 거, 조화로운 설계, 이런 것들이 그 기본이 된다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또 그 패치들을 나란히 붙여 놓았어요. 요거 바람직하다 그랬고요. 바람직하지 않은 경우는 띄어놨어요. 거리가 멀어지면 종간 이동이라든가 그러니까는 저기 가깝게 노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리고 이번에는 바람직한 경우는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모아놨어요. 근데 바람직하지 않은 경우는 이렇게 띄어놨어요. 그런데 이렇게 모아놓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리고 이번에는 세 개의 패치를 연결을 시켜놨어요. 이것은 연결되지 않게 해놨는데 바람직한 경우는 패치 세 개를 연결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리고 첫 번째는 둥글게 표시를 해놨어요. 그리고 이거는 길쭉하죠. 타원형으로. 이런 경우에는 둥근 것이 바람직하다. 그리고 또 한 번은 굴곡 형태를 모아놨고 한 번은 굴곡이 없이 해놨어요. 그런데 굴곡이 있는 형태가 바람직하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로 그 바람직한 패치 형태, 베러라 그러죠. 그리고 바람직하지 않다, worse. 그렇게 해서 구별을 해놨어요. 다시 한번 보면은 넓은 면적 좋다. 그리고 같은 면적일 경우에는 하나가 더 낫다. 여기 그림으로 봐도 이거 같은 면적이라고 볼 수 있을까? 그런데 차라리 하나가 낫다. 그리고 가깝게 모아 붙어 있는 것이 낫다. 이번에는 패치의 여기 면적, 도서생물적 지리설에서 면적과 거리라고 그랬죠. 그리고 요거는 모여있다. 패치의 배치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모아놓는다. 그리고 배치로서 또 다른 것은 연결되게 한다. 그리고 둥근 것이 좋다. 그리고 굴곡 있는 것이 좋다. 그래서 7가지 많죠? 그런데 여러분들 또 이해를 돕기 위해서 면적 중요하고 거리, 배치, 면적, 거리, 배치, 그리고 형태, 이렇게 면적, 거리, 배치, 형태 4가지 정도. 그래서 면적, 거리, 배치, 형태 그 정도 이 그림으로 해서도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가 갈 수 있겠지만 굳이 우리가 외우려고 한다 그러면은 또 먼저 기술사 시험이라든가 기사 시험이라든가 이런 경우에 공부한 그 선배들의 그 팁을 들어오면 보면은 면적, 요거 거리, 여기 이거 배치, 그리고 형태, 이렇게 해서 명동, 거리, 배외 이런 식으로 명동, 거리, 배외 그러면은 벌써 면적, 거리, 형태 이 정도까지는 우리가 감이 올 수 있으니까 그냥 저기 궁여지책으로 뭐라도 머릿속에 빨리 들어오게 하고 싶으면은 아까 도서생물 지리설에서 뭐라고 했었죠? 여러분들 그림 그리기 쉽게 하려면 이가 장멸, 이입률, 가까운 섬, 작은 섬, 그리고 멸종률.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 이입률, 가까운 섬, 작은 섬, 멸종률, 이가장멸 그렇게 외웠듯이 이것은 명동, 거리, 배, 여기 굴곡, 형태, 이렇게 네 가지 정도는 여러분들 반드시 알아두었으면 좋겠어요. 이번에는 경관의 원리 중에 주연부와 경계. 주연부에 대해서는 아까 뭐 그 그림으로 간단하게 육상 생태계와 수상 생태계 만나는 것을 예를 들어놨었는데, 주연부와 경계에서는 개념이 서로 다른 둘 이상의 환경이 만나는 경계부이다. 그리고 종류에는 또 우리가 연성경계, 경성경계 이렇게 나누는데, 연성경계인 경우는 주로 그 자연적인 경계가 많고 곡선, 부드럽다. 예를 들어서 뭐라 그랬죠? 강이나 하천. 그리고 경성경계는 인위적인 경계, 도로, 철도, 주거지, 직선, 단순, 딱딱함 이런 것들이 그 좋다. 이런 것 이렇게 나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까 내가 환경 생태 그 생태도시 설계, 이런 생태 네트워크 설계 이런 것을 할 경우에는 당연히 바람직한 것은 자연적인 경계겠죠. 그래갖고 뭐 생태 하천을 복원을 한다든가 뭐 저기 도로나 철도로 그 뭐 경계를 없애거나 아니면 이어주는 것보다는 뭐 도로 철도도 물론 필요하죠. 우리 그 운송 수단이 될 수 있으니까. 그렇지만 환경 생태학적인 측면에서는 자연적인 경계, 연성 경계로 곡선으로 부드럽게 조성을 해주는 것이 좋다. 바람직한 그런 그 설계 사례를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그리고 특성은 다양한 층위 구조와 폭이 넓을수록 그 다양성이 증가한다. 그리고 연성, 곡선 경계가 종 이동, 야생동물, 토양 침식, 그런 그 생물 다양성에 유리하다. 그리고 이번에는 엣지 이펙트라는 말이 있는데요. 주연부 효과라는 말이 있어요. 네, 주연부라는 것은 두 가지 생태계가 만나는 것인데, 만난 그 끝이다. 그래갖고 우리가 엣지라고 부르고 엣지 이펙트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엣지 이펙트라는 것은 앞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긍정적인 효과와 부정적인 효과 두 가지 양면성이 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주연부 효과는 주연종은 일반종이 증가하고 그리고 내부종은 감소한다. 그리고 저기 다양성은 증가한다. 이런 장단점을 우리가 모두 그 정리를 해놨는데 <clears throat> 긍정적인 효과 먼저 보면은 생물 다양성이 증가한다. 그리고 생물의 양, 생태계 서식 출현종이 그리고 발현한다. 그리고 제3의 새 서식종이 출현한다. 그리고 이동이 증가한다. 생물 서식처 간 이동, 에너지, 물질 교환, 유전자 교환 기회가 증가한다. 그리고 환경 적응력이 증가한다. 두 서식처 모두 서식 가능하다. 그리고 간섭, 외부 간섭에 영향이 적다. 그리고 다양한 환경을 적용할 수 있다. 이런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반면에 그 주연부 효과의 부정적인 효과는 생태 피라미드 효과, 밀도, 경쟁, 가장자리종, 그리고 내부 민감종이 절멸한다. 그래갖고 생태 피라미드 효과가 아니고 생태 피라미드 이런 내용 그 형태가 파괴될 수 있는 경우가 있다. 그리고 환경 변화에 민감하기 때문에 온도, 습도 변화, 그리고 병원균, 그리고 침입종이 증가할 수 있는 이런 부정적인 효과가 있다. 그래갖고 요 주연부에 관한 엣지 이펙트에 대한 효과에 대해서도 그 여러 가지 뭐 환경 그 기사 시험이나 기술사 시험, 또 뭐 행정직 그 환경 분야 그런 공무원 시험에도 이런 것들이 나와서 긍정적인 효과가 아닌 것은, 부정적인 효과가 아닌 것은 이런 것들을 가끔 나오는 것들을 본 적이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경관을 지배하는 7대 원리라고 해놨는데요. 경관을 지배하는 7대 원리 하기 전에 하나 빠진 게 있네요. 잠시만요. 요거 빠졌네요. 얘기하다가 경관 조각 논쟁, 로스 논쟁, 슬로스 논쟁 이렇게 하다가 그 다음에 저기 그 종수, 생물종의 종수와 그리고 면적에는 어떤 그 관계가 있는가 이 그림 하나 그려놨는데 가로축을 면적 area A라고 하고 그 세로축을 종수 species라고 얘기를 해놨어요. 그런데 이런 경우에 면적과 종수에는 이러한 그래프가 형성이 되더라. 이렇게 형성이 됐고요. 그런데 이 S는 어떻게 나타날 것인가? CA 제곱 해서 지수 관수 모델로 나타낼 수 있고, 그리고 S는 Z 로그 A 플러스 C 라고 대수 관계 모델, 이렇게 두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두 가지가 아니고 지수 관수 모델로 표현하면은 S는 CA 제곱, 그리고 대수 관계 모델로 하자면은 S는 Z 로그 A 플러스 C. 여기서 그 C는 뭐죠? 당연히 그 상수가 되겠죠. 요거 C는 상수로 생각을 하면 되겠고, 그리고 여기서 그 최소 면적 한계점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저 minimum area point. 요 이상 면적이 그 여기서는 더 이상 그 면적이 증가하지 않고 종수도 증가하지 않다. 요 이상의 요 정도의 면적이 되는 경우에는 종수도 그 더 이상 증가하지 않는다. 이것을 최소 면적 한계점, minimum area point.
순간적으로 보면 어떤 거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 그 생존 곡선, 생장 곡선, 생존이 아니고 생장 곡선에서 그 sigmoid 성장, 그리고 지수 성장 이후에 sigmoid J자형 성장 이후에 S자형 성장이 있었죠. 그런데 S자 sigmoid 성장 보면은 S가 이렇게 그려져 있었잖아요. 종수 면적 곡선과는 다른 형태인데 S가 이렇게 되는데 어느 순간에 그 뭐 한계치에서 그 더 이상 성장하지 않는다. 것과 같이 생각하면 되겠습니다.